오늘은 삼 단원 지역세계의 교류와 변화에서 이 단원 동아시아 지역질서의 변화, 그 중에서도 일본의 막부 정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백십 쪽부터 백십삼 쪽까지입니다. 여러분, 일본 하면 사무라이, 무사 이런 것들을 떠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그런 사무라이나 무사가 정치의 중심이 되었던 정권을 막부 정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막부 정권이 어떤 과정에서 수립되게 되었는지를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이안 시대 말기에 중앙귀족의 권력투쟁이 활발해지면서 사회가 굉장히 불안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사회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방에서 각각 호족들이 자신의 토지와 재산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무장하고 무사가 되게 되는데요. 이런 무사들이 점차 세력을 키워나가면서 본격적으로 무사 정권을 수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최초로 만들어졌던 무사 정권은 가마쿠라 막부였고요. 두 번째는 무로마치 막부였습니다. 그 다음이 에도 막부입니다. 이 에도 막부는 기존의 이제 역사의 중심지가 여기 교토나 오사카 쪽이었던 것과는 달리 에도, 오늘날의 일본의 수도이죠. 도쿄 중심으로 옮기는데 많은 영향을 준 것이 바로 에도 막부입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만들어졌던 가마쿠라 막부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세기 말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는 군사를 일으켜 귀족 세력을 제압하고 쇼군에 임명되게 됩니다. 이 쇼군이 무사들에게 토지를 분배하고 무사는 쇼군의 충성과 복종을 맹세하게 되는데요. 이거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중국 주나라의 봉건제, 서양의 유럽의 봉건제랑 굉장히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에 존재했던 천황은 형식적인 지위만 유지를 하게 되고 실제 모든 권력은 쇼군이 갖게 되는데요. 즉 쇼군이 정권의 실질적인 통치자가 되면서 천황의 형식적인 지위만 좀 유지한 채로 좀 약간 천황은 뭔가 영국의 그런 국왕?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지금도 일본이 그렇죠. 천황은 실제 정치에 참여하지 않고 총리나 뭐 정당 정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몽골과 고려 연합군의 침입을 막아냈던 게 바로 가마쿠라 막부였어요. 하지만 침입을 막아냈음에도 불구하고 재정 부담으로 쇠퇴하게 됩니다. 이후 등장한 막부 정권이 바로 무로마치 막부입니다. 무로마치 막부는 십사 세기 중엽에 아시카가 다카우지가 건립한 막부로 명나라가 그 당시 있었을 때였거든요. 명나라와 책봉 조공 관계를 맺으면서 명나라와 무역을 하게 됩니다. 그런 무역의 형태를 감합무역이라고 하는데요.
가마무역은 일본이 명나라한테 조공을 바치면서 그런 받게 되는 허가증, 그런 것들을 가마부라고 하는데 그런 용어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조공을 바쳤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하지만 십오 세기 중엽에 쇼군 계승 문제를 둘러싼 내분이 발생하면서 무로마치 막부도 쇠퇴하게 됩니다. 이런 무로마치 막부가 쇠퇴하고 난 다음 일본은 굉장히 혼란한 시대에 빠지게 되는데요. 각 지방 다이묘, 즉 영주들이죠. 봉건 영주들입니다. 영주들이 각각 세력을 다투던 백 년간의 시대를 말하는데 이 시대를 전국시대라고 합니다. 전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던 시대라고 해서 전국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전국시대를 통일한 게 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여러분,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우리나라의 임진왜란으로 쳐들어왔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들 잘 알고 있죠. 이렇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시대의 혼란을 수습하고 일본을 통일했지만 무사들의 불만을 잠재울 그 수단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임진왜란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명을 정벌하겠다는 명분을 내세워 조선을 침략했고 그것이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 년에 일어난 사건이었고요. 조선과 명연합군이 이에 대항하게 됩니다. 일본은 명과의 화해교섭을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이것에 실패한 이후에 다시 침략을 하게 되는데 이걸 우리는 정유재란이라고도 부릅니다. 하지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하면서 전쟁이 결국 종료되게 되고 임진왜란은 동아시아 각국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거든요. 명이 우리나라를 지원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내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쇠퇴하게 되고 그, 그 사이를 틈타 여진족의 후금, 나중에 청이 되죠. 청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동아시아 정세가 크게 변화되고 조선도 조선 전기를 마감하고 이제 조선 후기로 진입을 하게 되죠. 임진왜란은 그런 동아시아 전쟁적인 측면에서 동아시아 역사에 좀 많이 영향을 주었기 때문에 좀 중요한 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진왜란이 이후, 끝나고 난 다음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정권을 장악하고 에도 막부를 성립하게 됩니다. 에도 막부는 오늘날의 도쿄 지방에 있었던 막부를 의미합니다. 에도 막부는 그 전에 있었던 가마쿠라 막부나 무로마치 막부가 일찍 쇠퇴하게 된 이유를 좀 분석해서 중앙집권적 봉건체제를 수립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이 에도 막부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봉건체제는 지방 분권적일 수밖에 없는데 이 지방 분권적일 수밖에 없는 봉건체제를 중앙집권적으로 운영했다라는 게 에도 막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도막부는 다이묘에게 영지, 내려주는 땅을 말하죠. 영지를 줘서 지방 통치를 인정하되 산킨코타이 제도라는 제도를 도입을 해서 다이묘를 강력하게 통제하는 방침을 추진했습니다. 산킨코타이 제도라는 건 지방 다이묘들이 정기적으로 에도에 있는 쇼군을 알현하게 하고 다이묘의 가족들은 인질로 에도에 머물게 하는 제도입니다. 인질로 자신의 가족들이 에도에 머물면 지방 다이묘들이 지방에서 권력을 남용하기가 어렵겠죠. 쇼군의 눈치를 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쇼군의 그런 권력을 집중시키는 중앙집권적 봉건 체제가 수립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산킨코타이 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에도막부도 경제와 문화가 발달하게 되었었는데요. 에도막부 당시에는 농업 생산력이 향상되고 시장에 내다 팔 목적으로 재배하는 상품작물 재배가 활발해지면서 이에 따라 전국 교통망도 정비가 되게 됩니다. 따라서 상공업과 도시가 발달하게 되고요. 존인 문화가 발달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 이전 시간까지 송대부터 원명청 이 시대를 지나오면서 서민 문화가 굉장히 발달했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 서민들은 상업이나 농업 생산력의 발달을 통해서 자본을 어느 정도 축적했기 때문에 문화를 즐길 수 있는 단계로 넘어섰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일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도시 중산층으로 도시에 거주하는 상인이나 소공업자를 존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존인들이 삶의 여유가 생기면서 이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가 발달하게 됩니다. 그 문화의 대표적인 사례에는 가부키, 우키요에가 있는데요. 가부키는 노래와 춤, 연기가 어우러진 연극 형태라고 보면 되고요. 우키요에는 어, 일본만의 약간 느낌을 살린 다색 목판화, 그러니까 판화예요. 판화인데 색깔이 들어간 판화거든요. 이걸 우키요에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유행을 하게 됩니다. 또한 십팔 세기 후반에는 일본 고유 문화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면서 나라의 학문을 공부한다 라는 뜻에서 국학이라는 것이 발달하게 됩니다. 에도막부는 대외교류 측면에서 조선과 통신사를 이렇게 통신사를 받아서 조선으로부터 통신사를 받아서 대외교류를 하게 됩니다. 어, 임진왜란으로 인해서 조선과 국교가 단절됐잖아요. 그래서 조선과의 국교를 회복하고 자신의 막부의 권위를 높이려는 목적으로 조선의 문물을 수용하는 통신사를 파견 요청해서 조선에서도 이를 수락함에 따라 통신사를 파견하게 됩니다. 통신사는 신, 믿음이 통하는 사절단이라는 뜻이에요. 즉 통신사가 파견됐다라는 건 조선과 일본이 국교를 회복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에도막부는 전체적으로 쇄국 정책을 추진했어요. 쇄국 정책은 나라의 문을 걸어 잠근다는 뜻입니다. 쇄국 정책의 주된 이유, 이유로는 평등사상을 가졌던 크리스트교를 금지하려는 목적과 사무역을 통제하려는 목적 때문이었는데요. 하지만 모든 걸 통제할 수는 없겠죠. 통제하면서도 조선통신사를 통해서 문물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었던 것처럼 예외적으로 나가사키라는 항구를 개방해서 네덜란드 상인과의 교역만을 허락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네덜란드 상인과의 교역만을 허락했던 이유는 네덜란드 상인들은 크리스트교 포교를 목적으로 한다기보다는 무역에 따른 이득을 굉장히 강조한 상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서 네덜란드인을 통해 일본의 서양의 총포술, 의학, 천문학 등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네덜란드인을 통해 들어온 학문을 연구하는 분위기를 난학이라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이를 랑, 랑, 랑가쿠라고 부르기도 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요건 조선통신사의 모습, 요건 가부키, 요건 우키요에, 요거는 나가사키의 모습이라고 보면 됩니다.